우리 보고 쓰레기라고, 쓰레기야 니들 라고 나는 말해주고 싶어요. 이공삼공 남자 유권자들한테 좀 말하고 싶어요. 이공삼공 여성 유권자들은 충분히 자기 몫을 이미 지난 대선 때도 했고요. 기성세대가 안 들어주면 그럼 돌 들고 오라 이거예요. 어, 우리도 이십 대 때 다 돌 들고 화염병 들고 다녔으니까 뭐 정부 종합청사에 가든 민주당사에든 화염병도 던지고 하라 이거예요. 여자들이 나라를 구하지 않으면 진짜 위험해요.
저런 게 내란 선동이죠. 가서 뭐 돌 던지라 그러고 하는데 이게 시대착오적인 게 민주당이 지금 이제 젊은 세대에서 조금씩 이제 지지 잃어갔던 이유 너무 올드하기 때문에 스타일이요.
아, 내란 선동이야. <laughs>
지금 저 말하는 화법 자체도 엄청 꼰대 같아요.
예.
옛날에 우리는 돌 들고 민주당 운동했는데 이런 키보드로 뭐 하고 있는 거냐 이러면서 조롱하는 거거든요.
음. 예예.
유시민 이사장이 이제 갈라치기를 하고 있다.
음. 예.
저게 갈라치기의 정확한 정의거든요.
음.
집단을 싸잡아가지고 이십 대 삼십 대는 건드리지도 마라 이렇게 가는 거는 저는 저런 말 안 하거든요.
음음.
저는 호남에 가서 이제 할 말 다 하고 다니거든요. 이십 대 삼십 대가 그 민주당을 싫어하는 비율이 높겠습니까? 호남에서 국민의힘 싫어하는 비율이 높겠습니까? 전 근데 순천 가서 사 개월 살다 왔어요.
음.
그게 정치지 어디 가가지고 야 얘는 상대하지도 마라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어쩌다가 유시민 전 장관이 저렇게 됐을까? 그냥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봅니다.
그 이제
유시민 전 이사장 같은 경우에는 자기 말을 갖다 충분 충실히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
예예.
육십이 먹으면 뇌가 썩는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<laughs> 그 말을 자기의 말을 갖다 시-, 자기 몸을 들여가지고 생체 실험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전두엽이 부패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